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10월 3일 울프입니다. 나락으로 가기엔 아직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멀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ETF는 TIGER 코스닥150 선물 인버스입니다. 자, 그 이외에 일주일 이내 급등한 섹터 ETF는 KB스타의 팔라듐 선물 인버스 환헤지 상품입니다. 일단 선물 인버스, 코스닥 선물 인버스에 대해서는 매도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150 선물 지수의 하락에 투자하는 것이고요. 이 바닥에서의 단기 급등과 또 이제 하락의 추세에 있는 저항 자리에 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관망을 하거나 매도를 하는 게 좋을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코스닥도 고점을 찍고 또 하락을 해줬어요. 저는 이제 이 조정이 건전한 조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또 정신 건강에 또 좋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지수가 떨어지게 되면 현재 매크로 환경을 좀 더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게 저의 이 세 가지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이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좌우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수와 매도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추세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주가는 기대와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추세라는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바닥에서 단기 급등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인버스 상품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할 수가 있죠. 그러나 지수가 언제까지는 항상 하락만 하지 않습니다. 인버스 상품이 언제까지 계속 오르지만은 않습니다. 하락 추세선에서 맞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주가의 흐름도 언젠간 또 맞고 내려와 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매도 의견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거래대금을 보면 또 이제 거래대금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하락에 좀 방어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이제 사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거래대금의 약한 증가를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설정 이후의 수익률을 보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기초지수와 시장 가격이 완전히 반대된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자, 산출기관의 한국거래소고요. 지수 기호는 선물시장에 상장된 코스닥 150 지수 선물을 또 이제 추종하는 그런 상품이고, 최근 월 종목 가격과 연동하는 지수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총보수는 0.3632%, 분배금은 선물 상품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코스닥 150 선물 12월물 만기 상품이 마이너스 15개 정도 숏 포지션으로 구축이 되어 있고, 자, 이 선물 상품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이제 코스닥 150 종목에 대해서 그걸 이제 지수화하고 또 그걸 이제 선물 옵션 이렇게 하는 그런 상품이죠.
이제 코스닥 150 종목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제 셀트리온, HLB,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NNF, 펄어비스, 셀트리온 제약, 카카오게임즈, 알테오젠, 씨젠, 니노공업 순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의 코멘트는 이제 매크로 환경이 좀 크게 흔들리는 한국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현재 투자 환경을 좀 점검할 필요가 있겠다. 이제 현재는 높은 환율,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우려, 미국 제10년물 금리 상승 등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중간자 역할을 하다 보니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좀 많이 좌지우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버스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사기보다는 좀 인내심을 가지고 2023년 1월부터 그때부터 이제 금리 인상이 되면 조금씩 담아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당장 이렇게 반응을 하기보다는 좀 참고만 하면서 지금의 시장의 우려가 이렇게 주가에 나타나고 있구나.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외에 이번 주에 많이 상승 섹터로는 KB스타 팔라듐 선물 인버스입니다. 계속 오르고 있어요. 팔라듐 선물의 하락에 투자하는 상품이고, 스탠다드 푸어스 GSCI 팔라듐 Excess Return Index라고 해서 그 지수를 추정하는 것입니다. 환헤지 상품이니까 미 달러 선물 15불 만기 상품으로 이제 마이너스 13 계약이 숏 포지션으로 구축이 되어 있고, 이 팔라디움 퓨처 선물이 12불 만기로 마이너스 1.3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둘 중 하나겠죠. 수요가 없다든지 공급이 많다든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선물 상품은 미래의 기대치를 좀 더 빨리 당겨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투기 자본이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숏 포지션을 구축을 하면 계속 떨어지게 되고, 그렇다 보면 이제 인버스 상품이 또 오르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죠. 팔라듐이 내연기관 위주의 그런 정화장치에 좀 많이 사용하는데, 내연기관은 앞으로 줄어들 거고 전기차 위주로 또 수소 연료 전지차 위주로 그런 시장이 개편이 될 거기 때문에 팔라듐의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게 팔라듐 지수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요. 이 주가는 리얼 옵션이 발생하게 되면 가격의 이슈가 발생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며 가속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겠죠. 그래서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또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TIGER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의 선물 지수 하락에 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 바닥에서 단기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나 하락 추세에 저항자리에 있기 때문에 조금 매도를 해보거나 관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